안녕하십니까, 상따개미입니다. 자, 7월 13일 월요일 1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단타 매매로 월 1억 벌기. 자, 여러분도 동참해 주십시오. 자, 오늘 대박 종목이요, 시노펙스. 예, 상한가까지 먹는 매매일지 대공개하고요. 예, 에스맥 커플 매매까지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대박도 종목이 나왔죠. 이제 하루에 일상 정도는 꼭 먹어야 되는, 예, 지금 시점입니다. 그리고 종목들이 너무 많이 나와요, 요즘. 지수가 상한가를 가니까요. 아, 상한가란다. <laughs> 지수가 상승을 하다 보니까 이제 모든 게, 예, 많이 올라가는 거 있고, 전고점을 뚫고 다 신고가로 다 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 물 들어올 때 노저야지만 어떻게 해요? 쭉 갑니다. 쭉쭉. 예. 아, 오늘 또 손실 나신 분들도 계시죠? 자, 제 방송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 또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시노펙스. 자, 한번 어떤 이슈로 오늘, 예, 날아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자, 시노펙스. 자, 이게 아닌가요? 예. 시노펙스가, 자, 오늘 어저께 이제 주말에 뉴스가 떴죠? 주말에 어떤 뉴스가 떴을까요? 예, 예. 주말에 렘데시비르가요, 이제 2일부터, 이달 2일부터 10일까지 이제 투여를 했습니다. 예. 예. 투여를 했는데 42명, 예. 42명을 투여를 했습니다. 예. 근데 9명이 호전됐고요. 예. 그 중에 9명. 예, 42명 중에요. 42명 중에 9명이 호전됐고요. 또 15명은 판단하기 어려움. 예. 그리고 3명은 또 악화됐습니다. 이건 뭐예요? 안 됩니다. 이거 확률이 90% 이상 돼야지만 치료제로 가능한 겁니다. 이거는 검증이 실패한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갑자기 정부에서 난리가 났어요. 정부에서. 아, 이거 아니다. 이거는 우리나라에 또 안 맞는다. 예. 예, 미국에서 이제 들어온 회사에서 들어온 제품이죠. 예. 그래가지고, 아, 혈장치료 좀 어렵지만 혈장치료제가, 예, 구하기는 힘드나 가장 빠른 대안이다. 이게 갑자기 뉴스가 떴습니다. 예, 예. 여기 보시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나왔죠. 뭐 렘데시비르 애매해지자 혈장치료제 눈 쏠리는 눈, 이번에는 아예 임상까지 빠르게 그냥 바로 그냥 시켜봤어요. 왜냐면은 지금 큰일 났습니다. 지금 갈수록 갈수록 지금 더 또 코로나 확진자가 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뉴스가 뜨고요. 이제 또 임상실험 뭐 바로, 예, 뭐 임상 소식 바로 그냥 바로 추진해 버립니다. 그래서 갑자기 오늘 혈장치료제가 부각이 된 거죠. 예. 그리고 또 이 혈장을 구하기 힘들어요. 왜냐면은 발생한 사람의 혈장을 구해야 되거든요. 치료가 다 완치된 사람이 가지고 그 중에 이제 뭐 신천지에서 한 500명이 또 혈장을 기증한다고 얘기가 나왔고요. 현재 한 150명분의 혈장을 지금 임상시험용으로, 예, 저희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주 그 선두주자가 누구예요? 예, 아, 국가에서도 밀어준 녹십자입니다. 녹십자. 예, 녹십자. 그래서 일상을 면제해 주고요. 이상까지 아예 그냥 시켰습니다. 근데 어떻게 했어요, 녹십자가? 아, 녹십자는 솔직히 굉장히 무거운 주식입니다. 이게 녹십자가, 잠깐 보시겠습니다. 녹십자 보십시오. 이제 이게 시총이 얼마예요? 시총이. 예. 시총이 1조 9천억. 아, 1조 9천억. 예, 엄청 높고 또 배열도요, 역배열이고요. 역배열에서 이제 120원 뚫고서 이런 또 엄청난 저항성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갭을 또 제일 많이 뛰었죠. 예, 18% 띄워놓고도, 예, 상한가를 못 갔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시총이 높고, 예, 그 다음에 역배열에다가, 또 다른 것보다, 예, 주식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보시면은 그나마 조금 혈장 관련주로 시총이 낮고 그걸 세력들이 찾다 보니까 바로 시노펙스가, 예, 들어왔죠. 이 시노펙스 시총이 얼마예요? 예, 2,200원. <laughs> 너무 가볍죠. 예. 에스맥, 예, 또 3등주죠. 예, 3,400원. 그러니까 이런 게 더 활발히 움직였다는 거죠. 예, 대장주는 녹십자가 많습니다. 예, 대장주는 녹십자가 맞고요. 그래서 시노펙스가, 예, 시노펙스가 왜 그러면은 이 회사는 무슨 회사예요? 수처리, 예, 수처리 회사예요, 시노펙스가. 근데 왜 이 여기로 분리가 된 거예요? 아, 혈장 치료의 혈장 분리용 membrane 제품을 개발했더라고요. 이 자회사가요. 예.
그러니까 혈장을 분리하는 거예요. 분리하는 거. 그러다 보니까 아, 요거랑 관련돼 있다 해서 시노펙스를 세력들이 먼저 잡은 겁니다. 그리고 에스맥 3등주죠. 예. 차단, 이제 그 항체를, 혈장을 이제 분리하기 위해서 그걸 하려니까 이제 차단을 해야 됩니다. 또 그 병균이 같이 들어있으면 안 되잖아요. 항체를 차단하는 추출 기술. 예, 자회사가 뭐예요? 다이노나. 예, 다이노나. 예, 뭐 일본말 같습니다. 다이노나. 그래서 이렇게 1, 2, 3등주가 오늘 갑자기 갭을 팍 띄웠죠. 예. 그래서 예, 아까 녹십자 보시면요, 뭐 18% 뛰고요. 시노펙스가 몇 퍼센트였죠? 예, 시노펙스가 예, 14%. 예, 2등주고요. 에스맥이 몇 퍼센트요? 예, 호랩이죠. 예, 11%. 자, 그러면은 이렇게 이슈가 다 알고 있는 이슈는 어떻게 돼요? 예, 갭을 띄우고 당연히 하락하게 마련입니다. 예. 근데 그 하락에 밑을 잡아주고 다시 시가를 돌파하고 날아가는 거. 예. 그게 무슨 매매예요? 예? 예. 갭 시가 돌파 매매법이요. 예. 그거를 적용하면요, 무조건 성공하게 됩니다. 자, 시노펙스. 자, 어떻게 매매했는지 잠시 보겠습니다. 자, 보기 전에, 자, 시노펙스 한번 일봉을 보겠습니다. 일봉을 보시면, 자, 보십시오. 전날 이런 음봉이 떴습니다. 이 봉이 제가 뭐라고 했죠? 예, 이 봉이, 예, 시가를 띄우고 갑자기 음봉으로 거래량이 터지면 이건 뭐라고요? 예. 이거는 꼭 한번 다시 봐야 된다. 예. 여기를 잡아먹으면은 완전히 추가 상승을 할 수 있다. 예, 이런 거를 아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음봉을 돌파하는 매매가 음파 매매라고 제가 이름을 졌거든요. 자, 보십시오. 여기 있네요. 자, 음봉 돌파 매매, 음파 매매가 뭔지 간략하게 강의하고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자, 패턴 A가 있습니다. 자, 음봉이 뜨고 다음날 바로 양봉이 뜨는 거예요. 예. 음봉, 양봉. 예. 뭐 이런 패턴도 있고 이런 패턴도 있고. 예, 상한가 가면 무조건 좋습니다. 그냥 바로 날아갑니다. 예. 그 다음에 자, 보십시오. B 패턴은 자, 상한가에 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음봉이 조정이 나오죠. 뭐 이런 봉도 나오고요. 또 요런 봉도 나오고 밑으로 된 봉도 나오고 그다음에 또 단봉도 나오고요. 그다음에 음봉으로 돼가지고 또 이렇게 윗꼬리 단, 하여튼 어떤 음봉이 나와도 여기를 돌파하는 매매. 요게 B 패턴입니다. B 패턴. 그 다음에 C 패턴. 예, 갑자기 무슨 호재로 예, 갭상승을 해서 단독으로 올라갔다 단독으로 그냥 죽어버립니다. 그리고 여기를 어느 뭐 기간 내든 뭐 단기간이든, 예, 뚫어버립니다. 그러면은 더 추가 상승이 있다. 예, 상한가로 가면 더 확률이 높다. 예, 이게 C 패턴입니다. 예. 근데 지금 시노펙스가 뭐예요? 지금 이게 갑자기 혼자 단독으로, 예, 이렇게 상승을 해서 바로 떨어지고 나서 다음날 어떻게 했어요? 여기를 뚫어버리죠. 예. 시가를 여기를 띄우고 나서 바로 전고점 뚫어버리고 아예 여기까지. 그러니까 지금 B 패턴, C 패턴까지, 죄송합니다. C 패턴, B 패턴까지 아예 뚫어버리는 양봉이 나온 거예요. 이거는 무조건 thank you예요. 무조건 여기서 눌러주면은 잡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그런 기준에서 매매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도 지금 예시가 나왔죠. 여기서 이렇게 음봉이 나왔습니다. 음봉. 예, 시노펙스 음봉이 나왔죠. 그러고 나서 이게 음봉이 뭘 의미할까요? 뭐 이게 세력이 판 겁니까? 아니면은 정리한 겁니까? 아니면은 다시 여기를 돌파하면 매집입니까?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기를 돌파하면은 그거는 팔아먹은 게 아니라 다시 밑에서 매집을 했다는 겁니다. 예. 자, 이거 보십시오. 그러면 여기서 양봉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뚫었죠. 아, 강력합니다. 이게 패턴이 거의 비슷합니다. 이렇게 강력하게 음봉을 뚫어버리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다음날 여기서 종가 베팅을 했어도, 자, 보십시오. 시가를 잡아서 16%가 올라갑니다. 이게 단타 매매의 아주 핵심이라는 거죠. 예, 제가 제일 즐겨 쓰는 거고요. 제가 핵심으로 매매하는 기법입니다. 예, 주말에도 이제 이 강의를 했죠. 이제 이거 수익 매매도 굉장히 좋습니다. 거의 뭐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오늘 뭐 드림텍도요, 뭐 2부에서 좀 말씀드릴 텐데, 자, 이거 보십시오. 드림텍 넘어가는 거 어떻게 넘어가요? 요것도 2부에서 제가 영상 공개하겠습니다. 자, 여기 음봉 있죠. 여기 음봉 있죠. 여기를 뚫으니까 어떻게 돼요? 상한가를 갑니다. 그럼 미친 척하고 여기 고가 넘을 때 한번 매매해 보시면은 밑으로 10% 잡고 위에서 20% 먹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아니, 제가 이런 강의를 하면은 다른 고수분들 있잖아요. 단타면은 매매하시는 분들 다 따라할까봐 지금 걱정이에요. 저는 우리 진짜 홀로 서기를 못하시고 자꾸 이렇게 매매 손실 나시는 분만 지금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요거 다른 분이 좀 배워가지고 완전 대박 날까봐 지금 <laughs> 솔직히 좀 걱정됩니다. 아, 왜냐면은 이런 거는 저기 고수들은 다 알거든요. 그냥 배워가거든요, 이런 걸.
그러니까 어려운 장일수록 이렇게 신고가를, 예, 돌파해주고 날아가는 걸 잡아야 됩니다. 절대 밑에서 질질질질 이렇게 기는 거, 이런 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예. 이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빠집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흘러내리는 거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거, 이 올라갈 때 매매하는 거. 자, 말이 길어졌는데, 자, 그러면 시노펙스, 아까 무슨 패턴이라고 했죠? 예, C 패턴. 예, C 패턴. 자, 그러면은 바로 오늘 어떻게 매매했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 1차 여기가 VI입니다. 3,550원이 1차 VI로, 그냥 무조건 시가 그냥 넘어가 버렸고, 전일 여기가 고가입니다. 전일 고가가 3,585원이요. 그러니까 아예 장 초반부터 이렇게 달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 이거는 무조건 여기 음봉을 잡아먹는다. 저는 이렇게 그렇게 무조건 판단을 한 거죠. 아, 여긴 무조건 잡는다. 굉장한 뉴스 아니에요. 얘네들 치료제가 다시 부각된다고 하니까. 근데 저는 항상 제가 뭐랬죠? 너무 서두른다. <laughs> 너무 서두르고요. 너무 확신에 차 있다. 그게 저의 단점입니다. 자, 어디서 매수했어요? 당연히 여기 뒤를 보시면 안 됩니다. 당연히 여기를 눌러주고요. 당연히 뚫어주니까 바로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예. 바로 눌러줬더니 아니나 다를까. 예. 제가 매수하는 걸 알고요. 세력은 이렇게, 잠깐만요. 이렇게 뒤를 눌려버리는 거예요. 여기를 한 20으로 한번 할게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잠깐만요. 오른쪽도 좀 넓혀보겠습니다. 이렇게 음봉으로 떨궈주는 겁니다. 아, 저 안 팝니다. 안 팝니다. 마이너스 10%까지도 견딜 수 있어요. 이거는 대호재고요. 지금 바로 오늘 주도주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갑니다. 녹십자가 지금 18%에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2등주라도 잡아야 됩니다. 자, 갑니다. 아, 근데 너무 많이 빠지는데요, 이거? 아, 잘못 잡았나? 아, 보겠습니다. 우선 보겠습니다. 아, 열받았어. 그냥, 아, 그래요. 그래요. 여기 저점 나왔습니다. 저점 꼬랑지 한번 잡고요. 자, 여기 떨어지면은 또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올라가네요. 아, 좋아요. 그럼 추세를 타면은 뭐예요? 무조건 불타기 하는 거죠. 불타기 해요. 불타기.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 좀 지우고요. 자, 근데 이게 가다가 또 왜, 또 왜? 좋아요. 좀. 자, 패턴이 어떻게 가요? 이렇게 누워졌다가, 자, 이렇게 해서 약간 이렇게 가죠. 아, 좋습니다. 예. 엉덩이만 좀 만들면 좋습니다. 자, 좋아요. 계속 사요. 저는 그 승부를 겁니다. 그날 주도주는 무조건 승부를 겁니다. 이렇게 승부를 걸어버려야 돼요. 그냥. 자, 드디어 시가를 돌파했습니다. 좋습니다. 이거 무조건. 여기서는 이제 수익 구간입니다. 수익 구간이요. 예, 물을 많이 탔기 때문에 수익 구간입니다. 자, 제가 요거 얘기했던 거 패턴 또 뭐가 있죠? 예.
예, 여기 그거 패턴 있잖아요. 예. 예, 세수대야 패턴이요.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고 다시 올려주면은 여기를 돌파해주면 큰 시세가 난다. 예, 어쨌든 그런 모양으로 우선 가고 있습니다. 자, 괜찮습니다. 자, 저점 여기에요. 저점 여기 안 깨면은 계속 홀딩이에요. 자, 여기도 올라갈 것, 아, 시가를 뚫어줬는데 또 한 번 돌리네요. 아, 여기서 고통스럽죠? 하지만 아직은 수익 구간입니다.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견딜 수 있어야 돼요. 2, 3% 뭐 마이너스 됐다고 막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그냥 기다려야 됩니다. 자, 우선, 예, 돌파해줬습니다. 예, 전고까지 왔습니다. 전고까지. 전고까지. 근데 좀 거래량이 좀 아쉽죠? 자, 여기서 볼 때요. 자, 보십시오. 지금 현재가로 봤을 때 이게 몇 퍼센트 구간이죠? 예. 예. 지금이 한 19% 될 때 이렇게 물량들이, 자, 이게 보십시오. 물량을 보시면요. 자, 이렇게 대놓고 세력들이 가짜로 이렇게, 예, 팔아먹으려고 이렇게 내놓습니다. 여기, 이거 뭐예요? 세력들이 받치고 그냥 여기 하는 거. 이거면 이거를 잡아먹으려고 팔려고 하면 어떻게 해요? 지네들이 올려야 돼요. 이거 개미들이 못 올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항상, 그 수익이 나려면요, 이런 큰 물량이 있을 때 같이 걸어 놓습니다. 어느 정도, 예, 한 뭐 30%, 뭐 20% 이렇게 같이 걸어 놓고요. 또 추후를 보고 이렇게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고급 매매입니다. 같이 세력들하고 같이 걸어 놔주고요. 같이 또 털어줄 땐 같이 털어줘야 됩니다. 그게 단타 매매의 기본입니다. 자, 그럼요. 자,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좀 수익 구간이 좀 낮죠. 좀 꽤 낮죠. 그래서 자, 여기서 일부를 좀 정리합니다. 저도 사람인데, 예, 좀 아쉽죠. 좀 정리 좀 하고, 예, 정리 좀 하고 살아야죠. 자, 갑니다. 또 갑니다. 근데 다 팔면 안 됩니다. 여기서. 자, 전고점 다시 뚫고, 아, 좋습니다. 또 날라갑니다. 또 날라갑니다. 이 거래량이 이제 팍팍 들어오죠. 팍팍 들어오죠. 예, 예. 자, 거래량 들어옵니다. 자, 또 팝니다. 또 팝니다. 자, 2차 VI까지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 예, 목표가는 2차 VI입니다. 상한가까지 가면 좋죠. 예. 좋습니다. 자, 2차 VI를, 아, 갔습니다. 드디어. 예, 보십시오. 그러니까 어느 수량 이렇게 보시면은 물량들을 얘들도 똑같이 걸어놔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여기 세 번째 물량 볼까요? 이렇게 이제 이게 2차 VI 걸릴 때도 여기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은 고급 스킬입니다. 이거 자 보세요. 뭐 이렇게 20만 주 이렇게 이런 데다 같이 걸어 놓는 겁니다. 그럼 애들 잡아먹고 그냥 자연스럽게 올라가요. 예. 이렇게 매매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같이 걸어놓고, 그러니까 물량을 다 걷는 게 아니라 일부러 그렇게 걸어놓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수익을 극대화하는 거죠. 예, 2차 VI까지. 예, 좋잖아요. 예, 1차, 2차. 예. 그러면은 그냥 오늘 어느 정도 수익이 깔끔하게 이렇게 지금 한 보시면 그냥 대략 잡아야 8%에서 9% 정도요. 예, 이렇게 해서 자, 이제 자, 떨어집니다. 아, 여기 또 2차 VI를 뚫어버리네요. 아, 이거는 오늘 상한가입니다. 무조건 상한가입니다. 자, 아, 근데 또 반전 음봉이 나왔네요. 요 음봉. 자, 높죠, 높죠, 높죠. 그러면 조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깊게 조정하면은 우선 정리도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되나요? 자, 보실까요? 자, 아, 예, 올라갈 것처럼 상한가를 보낼 것처럼 하지만 이렇게 조정을 줍니다. 아, 아쉽네요. 그래서 좀 빠질 때, 예, 여기서 좀 물량을 다 정리합니다. 예, 예, 다 정리했나요, 여기서? 물량이 아직, 예. 아, 좀 반등 나올 때 또 정리를 했습니다. 아, 예, 좋습니다. 이렇게 다 빠지고 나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예, 예. 자, 여기서 다 정리를 하고서, 예, 또 지켜봤습니다. 항상 그날 주도주는 끝까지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양봉을 잡아먹어주고 정의 고가를 이렇게 뚫어주고요. 제가 아까 얘기했죠. 그 양봉을 잡아먹어주면 상한까지 갈 수 있다. 자, 여기서 제가 포기했나요? 근데 갑자기 여기를 뚫어주네요. 다시 2차 VI를 다시 뚫어줍니다. 예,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매수했는데요. 자, 매수한, 예, 원인, 요인이 뭘까요? 자, 보십시오. 우선 2차 VI까지 신한금융투자에서 320만 주 순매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국투자에서 그 물량을 다 팔았죠. 그러니까 얘들이 팔았습니다. 근데 2차 VI가 끝나니까 얘들도 한 300만 주를 팔았어요. 예. 다 팔았습니다. 예. 그래서 또 좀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 그 뚫어줄 때를 이제 딱 봤죠. 아, 여기가 아니에요. 뚫어줄 때를 봤죠. 그랬더니 다시 시노펙스에서, 아니 시노펙스인데 신한에서 계속 물량을 판 금액 말고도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이거는 뭔가 있다. 얘네들이 다시 한번 말 수 있겠다. 신한에서. 한국투자는 계속 팔고 있죠. 그래서 이 물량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저도 물량을 매수합니다. 예. 여기서 매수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닉네임이 뭐예요? 이거는 상따매매입니다. 상따매매. 상따매매는 상한가 고 직전에 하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의미 있는 구간을 뚫어주고 나서 상한가까지 먹는 게 상따매매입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상한가 매매 기법이 들어가는 겁니다. 자, 어떻게 나와요? 자, 이게 무슨 패턴이에요? 이렇게 완전 단도리 패턴이죠, 이게. 예. 밑에서 완전히 물량을 소화한 거예요, 이거는. 예, 예. 자, 물량을 소화하고서, 자, 갑니다. 예. 자, 어떻게 해요? 상한가 가나요? 아, 또 눌려지네요. 이게, 아, 얘들이 힘듭니다. 이때만 해도 물량이 엄청 많이 쌓여 있습니다. 위에 쌓여지고, 하지만 견딜 수 있습니다. 이 정도야 뭐 괜찮습니다. 아, 자, 보십시오. 상한가 갔습니다. 상한가가 얼마예요? 4,010원. 자, 여기서 매매를 했다면은 충분히 여기까지 버틸 수 있는 힘이 있는 겁니다. 예, 예. 그게 상따 매매고 상한가 매매죠. 왜냐면 히스토리를 다 알잖아요. 얘들이 물량을 어떻게 빼고 물량을 어떻게 올리고, 예, 이런 게 다 보이는 겁니다. 근데 막상 여기서 갑자기 나타났다고 딱 매수하면요, 바로 이럴 수 있는 게 이 상따 매매입니다. 이전부터 매매를 계속 해와가지고, 아, 세력의 특성을 습성하고 이런 걸 파악을 해야 돼요. 얘들 어떻게 움직이나. 그래서 여기서 과감하게 또 매수를 할 수 있는 능력, 이게 상따 매매라는 거예요. 예, 제 자랑이 아니고요. 이거를 빨리 익히시고 하시면 내일 갭 뭐 한 10%, 예, 그 정도에서 또 먹으면 됐고 심하게 하면 됩니다. 거기까지만 먹으면 되지, 이거를 100% 먹겠다고, 예, 그러시면 안 됩니다. 예. 그 정도만 먹어도 수익보다 더 수익이 많은 매매입니다. 예. 어떻습니까? 예. 괜찮죠? 이런 매매 괜찮죠? 예. 시노펙스 오늘의 주도주, 이렇게 많이 하다 보시면은, 이렇게 많이 하다, 아이고, 이게 자꾸 이게 많이 하면요, 이런 게 눈에 자꾸 익혀요. 예. 근데 얘 뉴스를 보잖아요. 참 웃긴 게요. 처음에는 혈장 분리, 이제 membrane, 이제 이런 걸로 <clears throat> 제품 개발에 이걸로 이제 보냈다가 갑자기 뉴스가 또 수소전자, 연료전지, 이 에어피터까지 얘가 PTFE라는 거를 또 개발을 했더라고요. 참, 얘도 하여튼간 이중적으로, 예, 매매, 뭐야, 뉴스를 뛰어가면서 주가를 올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의 이제 3등주를 어떻게 커플 매매했는지 한번 에스맥 한번 보겠습니다. 에스맥.
자, 에스맥이 이제 3등주죠. 3등주 이제 커플 매매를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상대적으로, 자, 보십시오. 이것도 혈장 관련주인데, 혈장 관련주가 또 레몬도 있었습니다. 레몬은, 예, 아예 끼지도 못했더라고요. 자, 이렇게 이거는 어떤 매매예요? 자, 보십시오. 이것도 이렇게 깃발이 나왔죠. 예, 깃발, 깃발, 어떤 깃발, 예, 깃발 B 패턴, 예, B 패턴에서 여기만 좀 뚫어주면은 좋습니다. 근데 얘는 3등주라. 근데 내일도 여기 뚫어주면 좋아요. 얘도. 예. 2, 3등, 1, 2등주가 만약에 뭐 단기 과열이나 경구가 들어가면 이런 애들은 바로 또 날아갈 수 있습니다. 근데 워낙 물량이 많이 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워낙 물린 물량들이 많이 있어서 이거는 이제 단기적으로 이제 오늘 매매만 그냥 하는, 예, 그 용으로 쓰면 됩니다. 자, 이것도 똑같습니다. 이것도 똑같습니다. 자, 이것도 그거랑 똑같이 모양이 돌아가죠. 예. 이것도 똑같이 매수합니다. 이제 그게 떨어지면 이것도 같이 버려버려야 됩니다. 이거 다 절대 같이 가지고 가면 안 됩니다. 자, 여기서 예, 2등주는 예, 일부 매도하고요. 자, 여기 시가를 돌파할 때, 예, 돌파할 때 또 한번 매도해주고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왔죠. 예. 근데 이걸 딱 보니까요. 이것도 만약에 그게 상한가에 가면 이것도 상한가에 가야 되거든요. 아니면 2차 VR까지 가야 되는데, 자, 보십시오. 자, 에맥. 여기를 보시면요. 이렇게 별로 안 되는 구간에 이렇게 물량들이 많이 쌓여 있는 겁니다. 이거를 소화하지 못하면요, 절대 올라가지 못합니다. 얘는. 예. 그래서 저 물량이 소화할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우선 딱 여기서 정리를 하고요. 이제 저기를 뚫어줄 때, 좀 강력하게 뚫어줄 때, 아, 근데 여기를 못 뚫고, 예, 여기서 또 정리를 합니다. 근데 이때가 이제 시노펙스가, 예, 잠깐 조정을 줄 때, 이것도 같이 조정 주죠. 예, 똑같이. 예, 똑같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제 상한가 이제 그게 갑니다. 그러면 또 여기서 또 이렇게 한번, 한번, 한번. 이런 식으로 여기서 매도하고요. 이렇게 커플 매매는 그거 상황을 보고 상한가를 가더라도 얘네들 힘이 없다. 예, 힘이 없으니까 그냥 위에서 매도하는 조건으로 이렇게 두 개를 동시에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예, 이렇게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1일 1상, 예, 시노펙스. 아, 너무 좋죠? 예, 예. 내일 또 추가적으로 일봉을 보시면요. 자, 이 박스 구간을 어마어마하게 뚫었습니다. 얘네들은 이렇게. 그래서 물량도 많이 나오고요. 자, 목표가 어떻게 해요? 예, 요거 한 배 더 갈 수 있습니다. 예. 아, 이거 어디까지 가냐? 목표가 한번 볼까요?
자, 이거 뭐 가지고 계신 분은 참, 예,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보실까요? 야, 여기를 밑에까지 뚫어졌을 때, 아, 여기를 뚫었네요. 여기를 뚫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자, 목표가, 예, 여기까지, 전고까지도 볼 수 있겠네요. 5,000원. 예, 5,000원이 우선 round figure니까요. 예, 여기까지도 한번, 장기적으로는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선 내일 뭐 상황 봐야 되겠죠. 그냥 바로 정리할 수도 있고요. 예, 우선 5,000원까지는 목표가입니다. 예. 자, 어떻습니까? 예. 자, 세력을 이기는 방법은 항상 그 패턴의 위치에서 잡아라. 예. 자, 2부 영상에서는 저 오늘 또 이슈였던 이제 매매했던 것들 좀, 예, 매매일지 영상을 좀 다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2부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